이거 나마 예뻐야.
하율, 와, 머리띠 했네.
<laughs> 어? 예쁘게 찍어봐.
<laughs> 왜?
그래야지 시간이라도 가지. 에이?
하율이 이쁜 옷 입고 머리띠도 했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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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윙? 음, 하율.
어, 소리 지르고 울어봐.
어,
표정이 얼마나 예쁜지.
아, 음, 아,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말도 잘하네.
아, 아, 응, 응. 하율이아빠? 머리띠 했어요.
아빠한테 아, 예쁜 짓 해도 쭈쭈가 안 나오지.
에이? 응? 하율 배고프지?
엄마가 와야 되지, 그치?
배고프지, 하율아? 음, 음, 말 잘하네.
잘한대 이제.
<laughs> 말 잘하네, 하율이. 음. <laughs> 그치? 응? 응? 응. 조금 이따가 밥 먹자. 그치? 맘마 먹자, 이따가. 잠은 다 잤어? 음. 조금 이따 맘마 먹을까, 그치? 헤헤. 하율이 머리띠 괜찮아? 예쁘네. 마음에 들어요? 어. 음, 그치. <laughs> 아이코, 지치겠어. <laughs> 응, 응, 음. 말도 잘해. 음. <laughs> 하율. 음. 안녕.